여러분의 남편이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돼? 아 몰라, 나중에 이야기해. 아 그럼 그냥 알아서 하던가. 이런 식으로 자주 이야기하시나요? 모든 일을 나 몰라라 하면서 회피만 하신다고요? 만약 그렇다면 남편과 이런저런 감정을 나누는 대화를 하는 것은 당연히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일 겁니다. 심지어 간단한 의견을 조율하는 것도 너무 힘이 드실 거예요. 도대체 남편이 왜 그러는지 정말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것만 알아도 회피하는 남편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모든 일들을 회피만 하는 남편과 함께 지내는 아내분이라면 일단은 너무 삶이 벅차다는 느낌을 많이 받을 거예요. 부부라면 문제가 생겼을 때 함께 의논하고 결정하는 게 당연할 겁니다. 그런데 우리의 남편은 상황을 옆에서 지켜만 보는 방관자이거나 어떤 경우는 본인이 일을 저질러 놓고 수습은 결국 아내가 하는 상황들이 정말로 많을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남편의 의견을 들어야 할 때는 속에서 정말 천불이 날 겁니다. 뭔가를 제대로 대답해주는 것 같지도 않고 여러 번 재차 물어봐야 겨우 답을 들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일 거예요. 그래서 어떤 경우는 이 세상에 아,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너무 외롭고 쓸쓸하기도 하실 겁니다. 이런 마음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기에 정말 좀 조심스럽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. 그렇게 남편이 답답하고 속에 천불이 나지만 우리는 왜 남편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을까요? 분명히 개인적인 이유는 다양할 겁니다. 다만 중요한 것은 내가 그렇게 고통을 겪으면서도 결혼 생활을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의 회피형 남편분들은 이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. 물론 남편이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일부러 그런다는 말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. 다만 자기 자신이 아내에게 어떤 태도를 보여야 자신이 스트레스를 덜 받고 결혼관계도 깨지지 않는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남편은 문제를 회피하는 방식을 절대 바꾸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. 이렇게 회피적인 태도를 보이는 남편의 그런 이유는 세부적으로 따지면 너무 다양하겠지만 한 가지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보자면 이런 거죠. 남편과 아내분이 과거에 민감한 주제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의견 충돌도 생기고 그게 싸움으로 이어지기도 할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계속 반복되면 남편은 이제 더 이상 이런 싸움을 하고 싶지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싸우고 나면 본인의 에너지가 너무 소진이 되고 기분이 너무 안 좋거든요. 다시는 그런 상황들을 마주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. 그렇게 되었을 때 이 남편은 자기도 모르게 아내와 뭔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 무조건 불리해지구나, 아 그럼 피해야겠다 라고 결정을 할 수도 있죠. 물론 말을 안 한다고 해서 완전히 남편이 평온하다는 것이 아니에요. 아내분이 처음에는 아, 왜 말을 안 해? 라고 열을 올리다가도 조금만 참고 있으면 아, 아내가 제풀에 지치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입을 닫고 있는 게 차라리 낫겠구나 라는 것을 점차적으로 학습해 갈 겁니다. 게다가 이제는 사소한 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내가 알아서 처리를 하니까 본인도 편하고 스트레스도 덜 받고 아 이게 좋구나, 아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. 더더욱 아내가 말을 걸어온다면 더 멀리 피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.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남편의 회피적인 태도가 꼭 이런 식으로만 생기는 것이 아닐 거예요. 한 가지 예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중요한 것은 남편이 상황을 회피하고 있다면 본인들은 그렇게 지내도 별 문제가 없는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고 실제로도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. 결혼관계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요. 물론 어떤 분들은 저희 남편 회피성 성격장애 뭐 이런 거 아니에요? 라고 물어보시기도 합니다. 하지만 아마도 남편분이 직장 생활이나 친구 관계에서 큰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정신과적인 장애가 있다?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겁니다. 만약 남편에게 그런 장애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스스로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큰 고통을 겪지도 않을 거고 다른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거나 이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상담을 받아보라고 해도 왜 받아야 되는지도 모를 거고 스스로 찾아가는 일은 더더욱 없을 겁니다. 그것보다 우리는 한 가지를 알아차려야 됩니다. 우리 또한 남편의 그런 회피적 태도를 암묵적으로 허용해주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. 남편은 적당히 문제를 회피하면서 아, 이렇게 사는 게 낫겠구나 라고 선택을 한 것이고, 우리는 남편의 그 장단에 맞춰서 남편에게 대화도 시도를 해보고 안 되면 화도 내보고 이렇게 한 뒤에 결국에는 이런 결정을 혼자 하는 거죠. 아, 그래, 그렇게 해도 저 태도는 고칠 수 없구나, 뭐 더 나가면 내 기분만 더 상하고 아이들은 더 불안해하고 이번에는 그냥 참고 넘어가자. 이건 어쩌면 남편과의 아내 사이에 이런 암묵적인 합의가 이루어진 것과 다름이 없을지도 몰라요. 그렇다면 우리는 두 가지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. 첫 번째로는 남편이 나와의 태도를 피하게 만드는 나의 태도, 행동, 말 혹은 특정 주제가 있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. 두 번째로는 남편이 회피하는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하면서 남편의 회피하는 태도를 허용해주는 꼴이 되어버렸는지 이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. 이 두 가지를 깊게 고민하다 보면 우리가 앞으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가 보일 거예요. 물론 맞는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꾸준하고 단호하게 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분명 남편분의 회피적인 태도는 점점 사라지게 될 거예요.